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여기 실방할 때는 시장에서 사왔는데 오늘은 우리 장모님 직접 담은 배추김치 약간 이렇게 잘랐어요. 길게 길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건 김장김치, 이건 <coughs> 배추 속이라고 하나요? 절인 배추. 그 다음에 이거 뭐 평상시에 뭐 똑같아요. 똑같고 이렇게 삼겹살, 수육, 그 다음에 굴, 뭐 마늘 뭐 이렇습니다. 뭐 어느 가정이나 다 똑같죠. 그리고 양념을 좀 많이 갖고 왔는데 우리 또 자식들하고 같이 나눠 먹여야 하기 때문에 조금 가져왔습니다. 여기다가 또 내가 욕심 부리지 않고 저만의 술 한잔 하려고 합니다. 오늘 막걸리. 아, 이거 막걸리 역시 막걸리는 어우, 막걸리는 막 먹어서 막걸리가 아니고, 에이 몰라 그거 <laughs> 모릅니다. 자, 이야, 쪼르륵 소리, 네, 쪼르륵 소리, 맑은 소리. 자, 여기 그죠? 저는 이게 노란 부분도 맛있지만 이 파란 데 있잖아요. 파란 데가 진짜 맛있어요. 저는. 자, 여기 딱 집어넣고, 이거 같은 경우는 좀 크다. 저는 딱 잘라서 저 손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어떤 분들 손 안 씻었다고 약 올리지 마세요. 자, 다음에 넣고 여기 그 맞죠? 시장하고 사는 거하고 틀립니다. 어우, 기가 막히게 했어요. 꼼꼼하게 채웠습니다. 이게 그 짜지도 않고 약간 맵고. 근데 이거 진짜 맛은 있네. 진짜 있습니다. 제가 먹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속배기 딱 집어넣고, 여기 그 굴 한 두어 개 넣고, 그 다음에 삼겹살 수육. 저는 이 삼겹살 수육보다는 그 앞다리살 있지 않습니까? 앞다리살이 더 맛있어요. 저한테는. 이 비지가 좀 들어간 건 별로 안 좋더라고. 근데 그래도 어떻게 해요? 이 좋은 거라고 사왔는데 먹어야죠. 이 고추 딱 넣고.
아, 딱 싸서, 딱 싸서. 아, 기중할 때 전화가 오고 그래. 그래서 이거 전화는, 예, 안 받고 그랬습니다. 자, 안주 이렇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진짜 보였죠? 예. 예. 여기서 막걸리 한잔 해야죠. 자, 행복이 뭐 있겠습니까? 이 안주도 좋고 다 좋지만 또 우리, 아, 이걸 해야겠다. 그 어머님 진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어머님, 진짜 나이도 많으신 어머님이에요. 효도할게요. 예. 자, 한 잔 빨 빼고 부딪혀 불고. <laughs> 오. 자, 안주 들어갑니다. 뭐 어느 가정이나 그 김장김치는 다 맛있죠. 자, 그래서 짜냐 싱겁냐 이게 좀 있는데, 그리고 여러분들 김장은 꼭 담아서 드세요. 또 이거 이제 업체 측에서도 또 그 김장김치를 담아준다는 데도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그 김치 사 먹는 거하고, 저는 그래요. 사 먹는 걸 많이 먹어봤는데, 저희 집은 같은 경우는 그 김치를 뭐 담아 먹고 그렇지는 않아요. 주종은요, 파김치라든가 뭐 이런 거 이렇게 담아 먹지. 웬만하면은 얻어 먹습니다. 공짜로. 근데 거의 그 우리 처갓집에서 갖다 많이 먹지요. 진짜 지금까지도 솜씨는 죽지 않았어요, 우리 어머님이. 어우, 이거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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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자, 들어갑니다. 어우.
그리고 오늘 또 그 퇴근 후에 저도 열심히 일했잖아요. 막걸리 한 잔 먹을 수 있는 자격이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막걸리 한 잔 많이 먹지는 못해요. 한 병에서 많이 먹었죠. 두 병인데 옛날에 그 우리 친구들하고 만나가지고 6병을 마셨대 내가. 아니 그 옛날 그때 말고 요즘 들어서. 아 근데 아침에 뻐근하긴 하더라고. 근데 어떻게 그걸 먹었는지 모르겠어요. 6병을. 근데 어떻게 들어갔긴 들어갔겠죠. 그러니까 뭐 친구들이 거짓말을 하지는 않겠죠. 내가 먹었으니까. <laughs> 나는 이거 굴이 좋더라고. 굴. 굴 넣고 그 양념할 때, 아니 그 김장김치 양념할 때 있잖아요. 남는 그 양념으로. 이게 좋아. 이거 뭐 다 그렇죠 뭐. 김치맛 다 똑같은데 근데 그 김치 맛 진짜 맛있습니다. 먹는 걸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막걸리 한잔 하면서. 자, 네, 이렇게 그 여러분들 이제 김장 그 김치 담아서 많이 올라올 시기죠. 저도 먼저 선수 쳤습니다. 한 잔 들고 더 얘기하겠습니다. 아, 막걸리 소리를 내야 돼요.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초장이 필요가 없어, 초장이. 저희 어렸을 때는, 뭐 하나 해놓으면은 서로 먹으려고 막, 그랬던 시절이 있잖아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양보를 하고 싶지 않아요. 진짜로, 속마음이 그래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근데 양이 한정돼 있어가지고 그러는데, 진짜 이건 놓고 싶지가 않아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김치. 한번 먹어볼까요? 지금은 내가 이가 단단합니다. 아주 좋아요. 물론 나보다 더 튼튼한 사람도 많은데, 지금 내 나이 때 이가, 튼튼하다고 병원에서 칭찬을 해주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양치를 하루에 3번, 4번은 합니다.
그러니까 그 치석은 없어요. 치석은 없습니다. 먹고 넣고, 아, 좋다. 마늘 넣고 고추 딱 넣어서. 나는 이게 파란 부분이 왜 좋으냐면은 영양 쪽으로는 몰라요. 근데 이게 싸먹기가 편하거든. 딱 싸기가 좋으니까. 근데 그 노란 부분은 너무 작아가지고. 그전에 그 노란 부분은 뭐 한정돼 있어. 근데 이 파란 부분을 누가 잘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 파란 부분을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또 여기서 막걸리 한 잔 또 먹고 마시고. 자, 한 잔 빨 빼고 마셔버리고. <laughs> 근데 요즘 그 이상하니 그래요. 어떤 분들은 좋아요가 수백 개씩 달려요. 근데 댓글이 하나도 없어. 근데 저는 댓글은 많은데 좋아요가 없더라고. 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그래야 사랑입니다. 네, 저는 돈은 요구하지 않습니다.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 단 사랑, 심프로를 좋아한다, 본다, 그런 표심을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는 뭐라고요? 사랑입니다.
아, 이게 고기가 고기살로만 먹으니까 약간 질기네. 그래서 좀 오래 씹었습니다. 오늘은 여기 그 김장김치니까 고기보다도 이런 걸로 돌려서, 저 고기는 좀 나중에 드셔보세요. 여기다가 쑥배기, 이게 양념. 근데 올해 그 김치가, 배추가 너무 좋다고 그래요. 너무 좋아서 그 배추가 맛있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에는 김치 꼭 하십시오. 예, 이런 걸 내가 좋아합니다. 진짜 죽입니다. 죽입니다. 아. 또 이렇게 한잔 해야죠. 한 잔 빨리 빼고 마셔 벌고.
어우, 너무 좋아. 자, 이렇게 김장김치에다 쑥배기, 또 이렇게 삼겹살 이렇게 한번 먹어봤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퇴근 후에 이렇게 먹는다는 재미는 나는 너무 좋아요. 그래야 옆으로 새질 않거든요. 또 이렇게 준비를 해주는 우리 집사람한테 진짜 너무 고마워요. 고맙고, 이걸 한번 우리 집사람한테 이제 조금 더 방송 끝나면은 우리 집사람하고 막걸리 한 잔 더 하겠습니다. 우리 집사람은 막걸리 조금밖에 못 먹죠. 자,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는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